안녕하세요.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 공인중개사 이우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마아파트 매매 시장은 매물이 부족하여 지속적으로 거래량은 줄고 있으나 가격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대차 시장은 신학기 수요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은마아파트는 노후화가 많이 되어 집마다 수리 상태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며, 특히 올수리되어 있는 집들은 새로운 프리미엄이 형성되면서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고, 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집들은 낮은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지며 임대차 시장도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먼저 매매부터 살펴보면 삼십일 평형이 시월 가격보다 오천만 원 상승한 이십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삼십사 평형 역시 시월 가격보다 오천만 원 상승한 이십팔억 오천만 원부터 이십구억 오천만 원까지 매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는 삼십일 평형의 경우 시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팔억 원에서 구억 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며, 삼십사 평형 역시 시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구억 원에서 십억 원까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는 삼십일 평형이 보증금 일억 기준 차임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 삼십사 평형은 보증금 일억 기준 이백사십만 원에서 이백육십만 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이었습니다. 은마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동산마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